오, 오.
냄비는 만지지 마세요.
네.
뜨거워요.
네.
와, 고기.
고기랑 어묵하고 김치랑
응. 고기도 되게 짱짱하다.
고기도 넣고 어묵도 넣고 김치도 넣고.
응, 응.
아,
오.
일단 좀, 와, 이건 좀 넣어서 먹어야겠다. 오, 오, 우와, 이거는. 저희 사장님 여기 김치찌개집이 있다고 찾아왔는데.
그 골목 안에, 골목 안에.
김치찌개집. 아, 여기요? 여기?
친절하게 안내해주신 삼천리 자전거 사장님.
아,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아, 저기. 예. 엥?
알려주신 대로 샷다문 찾아 골목 안쪽으로 쭉쭉쭉 들어가 봤습니다. 한적한 주택가처럼 보였는데 이런 곳에 식당이 있다니요.
간판이 없다 그러더니 진짜 없는데?
바로 여기였습니다.
식당 맞지, 여기?